네, 혜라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재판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가 조태용 국정원장과 계엄 바로 전날 어, 문자를 주고받은 사실이 지금 드러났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이게 김건희 여사가 내란에도 직접 관여한 게 아니냐, 뭐 비상계엄에 직접 관여한 게 아니냐 이런 의혹까지 제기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에 대해서 혜라님 어떻게 보시나요?
아이고, 남자는 여자를 잘 만나야 돼. <laughs> 난 그런 생각이 들어. 너무 어이가 없어. 작작해. 작작. 아, 저렇게 되기도 힘들어. 그동안에 문자 메시지며 전화질하고 그래서 얼마나 수치당하고 그렇잖아. 여당에게 부담되고 대통령 지지율 갉아먹는데 얼마나 일조를 했어, 본인이. 그러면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 특검 받을까 봐 그렇게 무서운 사람이. 왜 또 전화질이야. 그것도 국정원장한테. 어느 국민이 국정원장하고 영부인이 통할 일이 있다고 생각하겠어.
네.
그렇죠. 무슨 가정사를 얘기하겠어. 국정원장과 무슨 얘기하겠어. 더군다나 비상계엄 전날. 항상 처신을 저렇게 부적절하게 해서 문제를 일으켜요. 그게 수치해고야. 수치 떤다고 하지 우리가.
음.
가해자, 내가 맨날 수치 수치 하니까 댓글에 있대. <laughs> 맨날 수치 열등이 뭐 어, 약자 가해자 막 얘기하더라고. 특히 수치에 대해서 어, 수치만 얘기한다.
음.
수치가 가장 무서운 가해자니까 그래요. 그래서 수치 떤다는 뭐냐. 자기의 역할이나 본분을 넘어서서 남의 역할까지 전부 뺏어서 하거나 어, 너무 오지랖이 넓게 나댄다는 얘기지.
음.
음, 그걸 우리가 수치 떤다고 해. 이게 과하면 어떻게 됩니까? 적당하게 자기 역할을 해주면 일이 잘 되고 남한테 인정받고 그리고 이렇게 발전하고 가정이나 조직이 이렇게 흥해. 수치 에너지라는 게. 근데 이게 과해지면 어떨까요? 수치가 과해지면 폭망이지.
음. 음.
왜 음식물 같은 게 상하잖아요? 그 상하는 게 수치 에너지 때문에 그래. 썩는 거지. 우리 몸이 병들어. 수치 에너지가 심해서 썩는 거야. 살면서 자기 수치를 인정 안 하고 자기가 잘못하거나 자기 가해자를 인정 안 하거나 또는 그 수치에 대해서 두려운 줄 모르고 끌려다니면서 이렇게 수치 떨거나 하면 삶의 아픔을 만들거나 자기 몸의 아픔을 만들거나 주변 사람을 힘들게 해요.
음.
이 수치 에너지가. 근데 이게 엄청 센 분이야. 김건희 여사. 그러니까 나타나면 어때요? 국민이 다 수치가 올라와서 불쾌하다고 그러고 치워버리라고 그러고 김건희 여사 안 나타나니까 어떻게 돼? 윤 대통령 지지율 올라가잖아.
네.
비상계엄 한 것 때문에 올라간 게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김건희 여사가 안 나타나니까 올라간 거야.
음.
비상계엄 이 와중에 김건희 여사 나타나서 비상계엄 했다고 그러고 막 계속 이렇게 엮였으면 안 올라갔어, 지지율. 절대로. 근데 김건희 여사만 빠져버리니까 올라가잖아. 근데 다시 등판하는 거야.
음.
아니, 국민 앞에는 안 나타나시지만 이렇게 뭐 계엄 전날에도 그때도 사실 외부적인 활동은 많이 안 하실 텐데 뒤에서 이런 분들한테 다 문자하시고 사실상 활동을 안 하신다는 건 불가능하지 않을까 이분이?
아니 이게 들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나? 그동안에 그렇게 들켜서 그것 때문에 뭇매를 맞고 이래 놓고 나서 수치 안 떨면 안 되는 거야.
음.
항상 법과 도덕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수치 에너지가 심하면 이번 정권 왜 몰락했어? 그 수치 때문에. 윤 대통령의 수치도 만만치 않지.
음.
이재명 대표의 수치도 만만치 않고 우리 국민이 지금 왜 불행한가? 지도자들이 다 개수치네. 하나하나 제대로 된 분이 없어. 수치가 없다면 존경심이 올라오고 고마워해야 돼. 힘든 일을 하는 거지 어떻게 보면 그 자리가. 근데 정말 자기 뜻대로 다 하겠다고 자기만 호의호식하고 자기만 지배하고 자기 뜻대로 하고 자기 권력 갑질하고 이러려고 하는 그 이기심, 그 수치, 내 뜻대로 다 하겠다는 그 수치가 창궐해 있으니까 보고 있으면 무시가 올라오고 수치가 올라와요, 국민이. 그럴 때 어떻게 될까? 음식물이 썩듯이 나라가 소멸되는 거죠.
음.
몰락하는 거지. 한 집안의 가장 아버지가 날마다 술 먹고 수치 떨어. 엄마가 캬바레 가. 그 집 구석이 온전할까? 망하는 거죠. 그렇죠? 내가 수치 떨어. 내 몸을 돌보고 하지 않고 엉망으로 음식을 먹고 날마다 술 먹고 그럼 병 걸려 안 걸리고. 또는 맨날 일만 하고 나를 돌보지 않아서 나를 학대하면 또 그래도 몸이 아파지고. 아무나 이 남자 저 남자 이 여자 저, 저 여자 만나고 다니면서 내 인생을 방종하고 살면 내가 할 일 안 하고 어떻게 돼요? 인생이 폭망하고. 그게 전부 수치 에너지거든. 수치란 적당한 것을 벗어날 때 수치 떤다고 하는 거예요.
음.
적당한 수치는 필요해요. 즐겁고 인생의 활력이 되지. 그래서 어, 연애를 조금 하고 뭐 사랑을 나누고 남녀 결혼해서 살 때 적당한 그 성수치는 인생의 활력이 되고 좋아요. 그런데 부인이 있는 남자가 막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고 그때부터 이제 인생이 아파지는 거야. 똑같아. 김건희 여사의 그 수치를 좀 적당히 해야 되는데 이게 적당히가 없어요. 너무 분에 넘치고 과분하게 나댄다고 하지. 그게 수치 에너지야.
음.
본인이 사실은 통화하지 않아야 될 사람과 통화하고 그것도 부적절한 시점에. 오죽하면 윤 대통령이 자기 부인 또 엮일까 봐. 우리 와이프는 비상계엄 모른다. 나 혼난다.
음. 그런 얘기를 하신 적 있죠, 직접.
그러니 그런 얘기 할 때 이상하다 했어.
네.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먼저 해. 자기 부인이 관련됐다고 또 입에 오르내릴까 봐. 입에 왜 오르내릴까 봐 걱정할까? 수치가 심한 사람은 안 끼는 데가 없어. 그러니까 국민이 또 의심할까 봐. 자기 부인이 여기저기 전화하고 날마다 여기저기 끼고.
본인이 그걸 조절을 못하고 그 밑에 있으면서 무서워서 그 얘기를 한 거야. 근데 아니나 달라 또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저는 이런 얘기를 보면 '아, 윤 대통령님께서는 대통령은 안 되겠다.' 그냥 그런 생각이 바로 들어요.
힘들어.
네.
만약에 탄핵이 기각되고 다시 올라가. 아니 나는 뭐 그러니까 다시 기각되고 올라가도 올라가 보라 그래.
안 될 것 같아요.
할 수 있나. 김건희 여사 바로 나댄다에 한 표야.
음.
바로 수치 떨고 나와. 그동안 너무 참았어. 너무 굶었지.
음.
이걸 수치 빙의해고라고 해요.
음.
인간 속에 그 수치 빙의해고는 죽여도 인간이 죽을 때까지 얘를 멈출 수가 없어. 이걸 멈추는 게 도 닦는 거거든. 이 수치를 알아차려서 멈추는 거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거 죽을 때 그냥 안 죽어. 엄청 오지게 아파야 죽는데 김건희 여사가 이번에 그렇게 자숙하면서 탄핵 정국에서 나는 많이 죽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아, 죽었을 거다.
네.
너무 아, 그렇지.
에고가 죽었을 거다.
너무 아프고 오랫동안 마음고생하고.
하시고.
근데 세상에 비상계엄 전날 국정원장이랑 통화했다는 거 듣고 웬만하면 죽을 에고가 아니구나. 안 죽겠구나. 아직도 안 죽은 거야. 안 죽었는데 다시 윤 대통령이 대통령 자리에 올라. 바로 나와요.
네.
그래서 또 수치 떨어.
예, 김건희 여사 활동에 대해서는 보수층에서도 부정적인 반응이었는데 아무도 뭐 윤 대통령도 말리시지 않고 김건희 여사도 자중을 안 하시니까 뭐 답은
말 안 듣잖아. 그래. 왜냐? 수치 빙의해고의 특징이 있어요. 절대 말 안 듣는다. 내가 제자들 가리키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그거야.
음.
말 안 들어. 그거 뭐 내가 죽일 수가 있나 뭐 할 수가 있나. 끝까지 말 안 들어. 그리고 내쫓기도 하고 도망가기도 하고. 수치빙의는 엄청 아파서 스스로 참회하고 아우 내가 정말 잘못했다 이렇게 뉘우치기 전에는 절대로 안 죽어요. 안 꺾여. 하던지 계속한다 한 표. 근데 김건희 여사가 참회하고 뉘우치지 않은 증거지. 국정원장한테 전화질한 건 자기가 아직도 뭘 잘못하는지 모르는 거야.
음.
아, 나 때문에 이렇게 비상계엄하는 사태까지 오고 우리 남편이 지지율 떨어지고 국힘이 몰락하고 이걸 모르는 거야. 마포대교 걸어주고 그 난리를 치고 나서. 그러니까 아직도 그 수치 빙의가 있는 거야. 수치 빙의는 가해자 마음이죠. 수치 당할 일을 해. 자기가. 이게 수치인지 모르고 인정받는 줄 알고 계속해. 자기 눈 자기가 찔러. 그게 윤 대통령도 강하지. 하는 말마다 국민 속 뒤집는 말하고 수치 떨잖아요. 그래서 윤 대통령이 탄핵 기각되고 다시 대통령? 해보라고 그래. 할 수 있나? 못해요. 딱 올라가면 다시 잘해보겠다고 수치 떨지. 잘해보겠다고 하면서 또 김건희 여사 자기가 도와줘야 된다. 이러면서 또 나오고 그러면서 그 머저리 같은 친윤계가 또 우리의 윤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님 하면서 그분들을 고집을 못 꺾고 또 거기에 깨춤추고 윤 대통령은 또 반국가 세력 이러면서 계속 싸우려고 덤비고 야당하고 니들이 나를 또 이렇게 탄핵하려고 했었어? 또 이러지 또 복수하려고 또 하겠지? 그리고 또 부정선거 꼬투리 잡아서 야당 탄압하고 부정선거 있었다고 어떻게든 찾아내려고 하면서 거기에 미쳐서 날뛰지? 국민이 좋아할 리가 없죠. 국민이 탄핵 기각해야 된다고 했던 보수 국민조차 또 등을 돌려. 그래서 또 지지율이 또 십 퍼센트대 폭망이야. 안 봐도 비디오 아닙니까? 그럼 나라 또 아파져. 불을 보듯 뻔한 거예요. 어, 그렇다고 해서 탄핵이 인용이 되면 또 시끄럽지 않은가? 또 시끄럽겠지. 하지만 탄핵 인용되고 그 시끄러우면 금방 가라앉아. 왜? 조기 대선 되거든. 그러면 모든 에고들은 집착을 너무 좋아해. 지금 탄핵 기각 반대 뭐 어? 인용, 탄핵 인용 또는 탄핵 기각하면서 막 집착으로 싸우고 있다가 조기 대선 가면 거기로 또 눈을 돌리게 돼 있어. 그래서 또 거기 가서 물고 뜨고 우리가 이겨야 된다고 해서 이제 조기 대선 끝나면 싸우겠지만 그나마 또 나라가 항상 문제가 뭐냐, 내 뜻대로 하겠다는 그 고집 부리는 마음이 문제야. 대통령이든 야당 대표든 우리 국민이든 이, 이, 이 마음이 뭐예요? 수치. 김건희 여사 그게 굉장히 심한 사람이야. 그게 수치에고야. 윤 대통령, 이재명 대표 다 셋 다 어마어마하게 심해. 내 뜻대로 되기 위해서는 내 목숨도 내놓고 뭐든지 다 해. 근데 그 내 뜻대로 하겠다는 짓이 참 아쉽게도 수치에고는 수치를 떠는 거야. 내 뜻대로 안 되게 하는. 김건희 여사가 마포대교 걸을 때 폭망시키려고 했겠어? 음. 잘 되게 해야 된다 하면서 했는데 그것 때문에 폭망되고 항상 그런 짓을 해요. 그래서 모든 분들은 내가 맨날 얘기하죠. 내 뜻대로 하고 싶은 열등의 집착, 그 수치에고 그건 폭망이라고. 우리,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내 뜻에 너무 집착해서 내 뜻대로 하겠다고 고집이 심한 분, 그리고 자기가 생각한 거와 틀린 말을 듣거나 다른 말을 듣거나 내 뜻대로 안 됐을 때 너무 화가 나고 진짜 죽여버리고 싶고 내 뜻대로 꼭 해야 될 것 같고 그 죽여버리고 싶고 내 뜻대로 하고 싶은 그 에고를 죽여야 돼요. 그 나를 꺾어야 돼. 그 나를 꺾지 않으면 인생은 폭망이야. 그 마음 때문에 이재명 대표도 윤석열 대통령도 김건희 여사도 다 아파지고 있고 더 아파질 거예요. 그게 죽지 않으면. 모든 사람은 그게 자기 가해자 마음이고 그게 수치고 자기 인생을 파괴하는 그 에고인 줄 몰라. 그걸 죽이는 게 이 공부예요. 마음 공부야. 그게 죽어. 우리 국민 속에 내 뜻대로 하고 싶겠다는 에고가 죽으면 일단 싸움이 그쳐. 내 뜻대로만 하겠다고 하지 않고 재판관의 권한은 재판관, 행정부의 권한은 행정부, 입법부의 권한은 입법부야. 개딸처럼 국회의원한테 전화해서 지가 막 월권하고 지금 극우파처럼 막 헌재 재판관들 협박하고 이런 짓이 전부 수치빙이야. 월권이잖아. 지 뜻대로 하겠다고.
음.
지 권한이 아닌 걸 지가 다 하겠다고. 그래서 날마다 싸우는데 그게 딱 그쳐. 미움이 그치니까 어떻게 돼요? 순천자가 되지. 하늘에 복이 쏟아져. 이 마음 한 자락을 못 고쳐서 날마다 이 지랄을 떨고 있고 지도자라는 것들이 그거를 안 고쳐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항상 내 머리로 뭘 해야지 하는데 결과가 안 나오는 분은 이 잠재의식 속에 역천자, 내 뜻대로 하겠다는 마음이 되게 센 걸 알아야 돼. 그게 세면 결과가 내 뜻대로 안 나와. 윤 대통령도 나라를 부강하게 하고 지지율 높게 사랑받는 대통령 되는 게 목적이었을 거야. 근데 이 역천자, 내 뜻대로 하겠다는 고집이 있으니까 결과가 이렇게. 김건희 여사도 내가 영부인 되면 국민 사랑 다 받고 나라를 위해서 정말 좋은 영부인 해야지 이렇게 머리로 생각했는데 이 역천자가 있어. 내 뜻대로 하겠다는 고집. 이게 내 뜻대로 하겠다 얘한테 끌려가면 폭망인 줄 모르고 내 뜻대로 다 해버렸네? 그러니까 결과가 어떻게 나와요? 역천자로. 결과가 지금 이 시점까지 온 거야. 이게 얼마나 무서운 가해자 마음인지 제가 벌써 삼 년째 얘기하는데 못 알아듣고 있어요.
네. 더 무서운 건 아무리 얘기하고 아무리 자기들이 수세에 몰려도 자신이 문제의 원인이 뭔지 모른다는 거. 그게 진짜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 뜻대로 하겠다는 고집, 그 집착은, 그 수치빙이는 남의 말을 안 들어. 그리고 어리석음 자체야. 그래서 안 보여. 남은 다 보여. 왜 저렇게 됐는지. 자기만 안 보여. 그러니까 남은 이런 말 있잖아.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음.
남의 건 보이는데 자기는 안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제자들도 보면 남의 건 다 보여. 근데 자기가 수치 열등이 빙이 뜨면 몰라. 또 어리석은 짓을 해. 음. 그러니 뭐 김건희 여사나 윤 대통령이나 이재명 대표나 정치인들 모두 다 자기들이 수치 떠는 건 모르지.
음.
홍준표 시장이나 뭐 다 <laughs> 자기들 수치 떠는 거는 안 보여. 근데 남의 수치는 보이고 남의 수치가 보이면 손절은 잘해. 같이 수치 떨다가 그 수치가 딱 이렇게 밝혀지면 손절은 잘해. 전광훈 목사의 수치가 뒤집어지니까 지금 손절하고 있잖아. 빠르게.
네.
소용없는 거죠. 본인들의 수치빙의를 봐야 돼. 본인들이 수치빙의 안 보면 수치 떨게 돼 있어. 내 뜻대로 되겠다고 무조건 고집 부리면서 어, 현실을 직시하지 않고 안 받아들이려고 하고 고치려고 할 때 점점 폭망하게 되고 앞으로의 세상은 그런 에고들은 다 세상에 드러나서 다 죽게 돼요. 되게 아프고 심판의 시대야. 그래서 이제까지는 그렇게 살아도 괜찮았거든. 어느 정도. 내 뜻대로 하겠다는 고집으로. 남의 권한 빼앗아도 가해자로 살아도.
음.
앞으로는 그렇게 사는 에고들은 번번이 지고 죽고 아프고 멸종될 거예요. 음, 죽을 거야. 엄청 많이 아프게. 깨어나야 돼. 우리 민족이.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어떤 대통령 하나가 나타나서 나라를 구한다? 전부 가해자인 걸? 다 지 뜻대로 하겠다고?
따로 있지 않아요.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야. 내 뜻대로 하겠다는 그 가해자 마음을 알아차릴 때 구원자가 되는 거야. 자기가 스스로. 올바른 길로 가서 나를 구원할 곳으로 가는데 내 속에는 요렇게 가는 게 맞아. 이렇게 하면 네 뜻대로 돼 하고 속살거리는 그놈. 내 뜻대로 하고 싶은 그 수치빙이. 그게 있죠. 근데 그게 진짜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거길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폭망한다. 그걸 알려주러 이슈가 나타났고 그걸 알게 될 때 우리나라가 깨어나. 깨어나고 다음번 지도자가 적어도 잠재의식이 맑아서 내 뜻대로 하고 싶은 고집이 좀 덜한 사람. 그래서 머리와 잠재의식의 괴리가 덜한 사람이 딱 돼야 돼요. 그런 사람이 되면 합리적인 사람, 내로남불 안 하는 사람. 예를 들어 윤 대통령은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백현동은 문제라고 생각하고 김건희 여사가 어, 디올백 받은 거는 이재명 대표는 디올백이 문제고 자기는 이건 정치 탄압. 이게 내로남불이지. 기본이 안 돼 있는 사람들이야 이거는. 보통 가해자가 아니죠. 국민들은 그런 벌 받고 권력 있으면 벌 안 받나? 그런 후하무치한 인간 말고 적어도 법을 지키고 올바른 사람, 내로남불 하지 않는 사람이 돼야 돼. 그런 사람이 되면 그 다음에는 덕이 있는 사람이 돼요. 가해자 마음이 내 뜻대로 하고 싶은 고집이 덜한 사람, 어, 많이 없는 사람. 그래서 덕이 커서 국민들이 존경하고 우러러볼 수 있는 사람이 되고 그 다음번에는 완전히 깨달은 자가 대통령이 될 수가 있지. 그러면 그냥 모든 것이 만사형통, 저절로 절로 절로 이렇게 돌아가는 세상이 와요. 그리고 그때는 지도자라는 게 별로 의미가 없어. 그냥 행정적으로 하는 일하고 국민과 똑같이 살게 될 거예요. 국민 각자가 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이고 누구도 서로 부러워하지 않고 남을 보면서 우리의 누구 윤 대통령님, 이재명 대표님하고 박수치는 삶이 아니라 나의 삶을 내 뜻대로, 음, 내가 태어난 목적대로 잘 사는 그런 태평성대한 세상이 그때 오게 되죠. 그때까지 많은 희생이 따르게 될 거예요.